오늘 7월 26일이고요. 현재 지금 18시가 좀 넘었습니다. 아침에 약을 주는데 엊그저께 이틀간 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었거든요. 그 비를 맞고 애들이 다 앞으로 쓰러졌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10줄 정도, 열 몇 줄 정도가 쓰러졌는데 저렇게 지금 말뚝을 박아서 당겨놓은 상태입니다. 이쪽도 그렇고요. 여기 지금 간간히 쇠파이프로 박아놨고요. 그리고 양말목이 지금 덜 됐거나 불량하게 된 데는 쓰러졌어요. 저렇게. 저걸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옥수수가 지금 날이 지금 뜨겁지가 않아서 지금 덜하긴 해도 잘 익었습니다. 이것도 같이 수확해서 법인 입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법인이 좀 많이 모자라다는데 이게요 한 2, 300통 되려나 모르겠네요. 이게 한 100개 꽂았나? 이 옥수수대가 그래도 심겨진 데는 넘어진지가 않았어요. 옥수수를 심지 않은 곳, 이곳부터 지금 넘어지고 있거든요. 옥수수 때 약치고 뭐 이럴 때 불편해서 안 하려고 했더니 또 이런 이점이 있네요. 지주 역할들을 조금은 해줘요. 하여튼 뭐 내년에도 고추를 하게 된다고 하면 지주 역할을 하게끔 옥수수는 좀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끝. 원래 논에 들어갈 생각이었는데 체력이 방전입니다. 비가 작업하는 그 시간만 딱 왔네요. 아주. 하여튼 그렇습니다. 뿅.